안녕하십니까. 김선호 교육감 예비후보입니다. 과밀학급을 해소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학년도 기준 각급 학교 학급당 학생 수를 보면 초등학교가 이십이 점 일사 명, 중학교가 이십이 점 이십오 점 오구 명, 고등학교가 이십오 점 오육 명입니다. 오이시디 선진국가는 평균 열 명 내지 열다섯 명 정도입니다. 우리나라도 선진국에 이미 진입했는데 오이시디 국가와 비교하면 너무 많습니다. 최소한 이십 명 이하로 줄여야 합니다. 특히 남구와 광산구에 있는 일부 학급에서는 삼십 명을 넘는 과밀학급이 많습니다. 과밀학급을 해소하겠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학급당 학생 수를 이십 명 이하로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초중고등학교의 학교 현장을 누구보다 더 잘 아는 교육 전문가 김선호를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